네, 안녕하세요. 더함공동체교회 매일 5분 묵상. 오늘은 잠언 20장 25절입니다. 제가 읽겠습니다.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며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. 아멘. 서원에 대해서는 앞에서 나왔었죠. 성급한 서원을 성경에선 경계합니다. 그런데 오늘 본문은 서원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그 서원에 좀 집중을 하게 될 것 같은데, 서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. 성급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함부로 이 물건을 거룩하다고 하는 거예요. 무엇인가를 정의 내리는 거죠. 근데 그거를 따져보지 않고 고민을 많이 해보지 않고 속단하는 겁니다. 경솔하게 판단하는 거예요. 새 번역에서는 여기를 경솔하게라고 표현을 했는데, 함부로보다 경솔하게가 조금 더 원래 어감에 가까운 것 같아요. 함부로는 좀 건방지게 이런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죠. 물론 경솔하게라는 의미도 담고 있지만 좀 다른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는데, 경솔하게가 이 원래 의미를 다른 해석이 되지 않게 더 명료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성급하게, 경솔하게 이런 표현이 좀 더 가까워 보입니다. 그래서 함부로 이 물건을 경솔하게 이 물건은 거룩하다고 하면 뭔가를 정의 내리는 거죠. 거룩하다라고 한다는 말도 이 본문에서 매우 중요해요. 거룩하다라고 하는 건 죄가 없다는 거예요. 단지 그냥 거룩하다 하니까 무슨 이렇게 성물이나 성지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성경에서 거룩하다라고 하는 정의는 뭔가 이렇게 <laughs> 특별하다, 이렇게 좀 뭔가 범접할 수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죄가 없다는 의미예요. 죄가 없는 상태를 거룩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면 이라고 하는 그 말에는 죄가 없다라는 정의를 내린 거죠. 그러니까 뭔가에 대해서, 어떤 물건에 대해서 거룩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새 번역에서는 여기도 이것은 거룩하다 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함부로 이것을 거룩하다고 하면, 그리고 그것에 서원을 하면, 그리고 나서 살핀대요. 살피지 않고 어쨌든 성급하게 이 물건은 죄가 없다, 죄가 없는 것이다, 거룩하다라고 서원을 한 거예요. 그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. 그리고 거기에 대고 뭔가를 서원을 한 거죠.
무엇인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뭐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것들을 좀 이렇게 긴밀하게 너무 신경을 쓰는 것도 안 좋죠. 그냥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괜찮아요. 그런데 거룩하다고 판단하는 거거든요. 죄에 대한 문제예요. 죄가 있다 없다, 의롭다 의롭지 않다, 정의에 대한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런 것들을 함부로 죄 없어 이렇게 판단을 하면 나중에는 그걸 판단하는 사람이 그 덫을 짊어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죄가 없는 걸 거룩한 걸 죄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도 나중에 큰 덫이 될 수 있는데, 반대로 죄가 있는 걸 죄가 없다, 거룩하다 선언하는 것도 문제가 크게 될 수 있죠. 왜냐하면 또 다른 피해자들은 계속 발생하게 되고, 그걸 거룩하다고 선언한 다음에는 그렇게 선언된 이게 죄인데 그걸 거룩하다고 선언해 놓고 나면 그 다음엔 그건 죄가 아닌 상태로 간주하고 그 위에 뭔가 세워지니까 죄 위에 뭔가 세워지게 되거든요. 위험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. 그래서 분명히 죄인 건 아무리 다른 어떤 조건이 있다 할지라도 면밀히 생각해서 거룩하다고 선언을 하면 안 되는 거죠. 인자함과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. 인자함은 죄가 있는 것을 죄라고 고백을 한 것에 대한 반응으로 나오는 거죠. 어쨌든 그것은 죄라고 명료하게 선언해 줄 필요는 있는 겁니다. 거룩하다, 죄가 없다라고 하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성급하게 판단 내릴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럼 그 다음 스텝들은 다 꼬여버리거든요. 제 위에다가 뭔가를 계속 하는 게 되는 거니까요. 좀 고민이 많이 필요한 지점입니다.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이런 거룩함을 선언하거나 판단해야 될 일들이 있다면 살펴보시고 면밀하게 하나님 앞에서 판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. 이건 앞에서 얘기했던 저울추, 죄를 판단할 때의 저울추를 기울이게 하지 말라고 했던 것과 같은 맥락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의에 대한 판단력, 내 이득에 대한 판단력뿐만 아니라 어떤 의에 대한 판단력을 갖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